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자, 오늘은 자영업자, 직장인들 이분들이 아, 나 불인이다, 나 쫄보다, 실행을 못하겠다, 공부를 처음부터 좀 알려주라, 성장하고 건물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를 오늘 찍기 위해서 디벨로퍼 잘하고 있는 우리 돈깨비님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네네네. 예. 그럼 부린이들은 기초를 어디서부터 우리는 하면 좋을까요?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을 해봤던 게 한 3단계 정도로 나눠보니까 처음에는 기초 정보를 수집하는 단계, 그래서 전체 흐름이 어떻고 어떤 키워드들이 있고, 그래서 그걸 아는 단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정보를 가지고 활동을 해야 돼요.
네.
사람들 만나고 임장을 하고, 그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공부가 되면은 나한테 맞는 건물에 대한 기준이 생겨서 그 기준대로 계속 물건을 찾아보는, 이렇게 3단계로 하면서 거기서 이제 나한테 맞는 물건과 equity에 맞는 물건이 나왔을 때 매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보 수집부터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꼬마 빌딩이나 건물 관련된 책을 보는 거예요. 예, 최소 5권, 5권 이상을 읽다 보면 그럼 거의 공통된 내용들이 나와요. 물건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사고 어떻게 유지관리하고 하는 것들이 전반적으로 나오는데 그 안에 키워드들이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키워드를 알아야 돼요. 일단 이 키워드를 알아야 그 키워드 가지고 이제 커뮤니티를 가는 거죠. 카페나 뭐 유튜브에서도 검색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냥 건물만 가지고 검색하면은 단편적인 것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책을 5권을 보는데 책은 그럼 무슨 책을 사죠? 책은 진짜 많아요. 그 인터넷에서 뭐 꼬마 빌딩, 뭐 빌딩 이렇게 치면 판매 순위나 이런 지수들이 나오거든요. 거기 상위에 뭐 5권에서 10권 정도 읽어보시면 어느 정도 흐름이 다 나옵니다.
아유.
예, 그러면 이제 뭐 한 3분의 1은 시작된 거예요. 키워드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아예 다음 단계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카페나 이런 블로그나 이런 데 활동을 하고 이제 아예 그런 데 들어가 가지고 정보를 계속 수집하는 겁니다.
다 비슷한 단계 같아요.
그쵸.
저도 그랬.
아주 별다른 게 없긴 하죠. 책도 정말 도움이 되는 책이 있고 그냥 자기에 대한 얘기 책도 되게 다양한데 그래서 여러 개를 읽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항상 똑같은 포인트에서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맞아요.
그럼 그 포인트에 대해서 카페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계속 정보 수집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또 해야 될 게 있어요.
또 뭐예요?
매일같이 부동산이랑 경제 관련된 뉴스를 보는 거예요. 예, 저희가 뉴스 안에 들어가서 보는 것도 있지만 이제 이런 단톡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이런 뭐 신문이나 그날그날 신문들을 이렇게 공유해주는 곳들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부동산이 딱 부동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네.
다 연관관계가 있잖아요. 금리랑도 관계가 있고 환율이랑도 관계가 있고 그리고 뭐 물가 여러 가지 뭐 경기 이런 것들이 다 관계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이론만 가지고 또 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살아있는 생물 같은 거니까 식물이 어떻게 자라는지 매일매일 봐야 되는 거죠, 관찰을. 근데 그게 사실 되게 어렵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매일매일 봐야 돼요. 매일매일.
음,
책을 보면서 이게 사실 처음에 어렵지만 일부러 찾아보던가 아니면 mailing을 받거나 해서 그때그때 그걸 딱 정해져 있어요. 부동산은 경제만 딱 공유를 해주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매일매일 하면서 이제 활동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음.
예, 이 키워드를 알았으면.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제가 정보 수집이 어느 정도 됐으면, 아, 꼬마 빌딩에서 뭐 장사는 건물주다라는 강의가 있다. 그래서 강의를 이제 듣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때부터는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단톡방 카페에서 이런 활동을 하거나.
음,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정보를 얻으려고 들어가는데 거기서 정보를 주는 역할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오,
예, 저도 맨 처음에는 정보를 얻으려고만 카페나 단톡방에 들어갔었는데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정보를 수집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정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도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음,
하다 보니까 이분들도 그때 또 들어온 부린이들한테는 되게 고마운 일이죠. 고마운 정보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서도 이제 또 임장도 가고 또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음, 음,
만나고 강의도 듣고 또 만나고 하니까 그 안에서 사실 저도 배운 게 훨씬 더 많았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활동을 하다 보면 그때부터 이제 내 건물을 살 준비를 하면 되는 겁니다.
아하. 거기서 같이 공동 투자할 컨텐츠가 맞는 좋은 사람도 만나게 되고요.
예. 그쵸. 그 전에 이제 나는 이제 어떤 건물을 사야 하는지 그런 기준들을 좀 정해야 되죠.
음, 네.
공부를 하면서.
음,
그래서 나는 이런 건물이 필요해. 그러면 내가 돈이 이만큼 필요해. 이게 나오잖아요.
음,
내가 살 수 있는 금액도 정해야 되고, 또 내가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거나 쓸 수 있는 경우에 그런 또 위치도 중요하잖아요. 어느 지역으로 해야 할지 그런 기준들을 좀 정하게 돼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공부가 됐으면 가장 이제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게 실거래, 거래가 됐던 내역들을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아, 이제 임장을 가기 위한 단계구나, 이제.
네, 이제 이것도 사실 공부 단계이면서 이제 임장 물건을 보는 단계인데 조금 전 단계.
좋아요. 네,
예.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뭐 마포구나 종로구에서 사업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돈이 얼마밖에 없어. 2, 3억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15억 뭐 전후로 사야 될 것 같아. 이게 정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지역을 이제 파야 돼요. 프롭테크라고 해서 실거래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주소 베이스로 해서 한눈에 볼 수 있는 어플들이 많잖아요.
네, 뭐.
밸류맵, 디스코, 그리고 뭐 랜드북, 부동산 플래닛 되게 많아요. 더 많아요. 근데 그런 데 들어가 보면 지도 기반으로 돼 있어서 내가 이제 원하는 지역을 일단 정합니다. 마포구 무슨 동까지 정해요.
음,
그 동이나 또는 내가 가장 잘하는 지역 있죠.
네네네.
우리 집 주변이나 내가 맨날 가는 회사 주변이나.
그쵸, 그쵸. 내 동네.
예. 그러니까 나는 이게 걸어다니지만 옆에 있는 건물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전혀 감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음,
어느 정도 내가 이제 기준을 좀 폭넓게 정하고 그 지역으로 가가지고 여기가 몇 년 동안 어떻게 올랐는지.
음,
근데 하나만 찍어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20평, 30평 있으니까 30평대 기준으로 다 비교가 돼요.
음, 네.
10억, 15억, 20억 동네별로.
음, 음, 음,
근데 얘는 뭐 10평부터 100평, 500평 너무 다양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평당가 기준으로 비교를 해요.
음,
그러면서 주변에 이제 호재들을 보는 거예요. 여기는 왜 이렇게 됐을까?
음,
임대료 시세들도 보고 변화들을 보는 거죠. 그게 프롭테크 안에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 프롭테크만 계속 봐도 이 지역을 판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실거래가를 많이 공부하다 보면 이제 자기 눈이 생기는 거예요.
보는 눈이.
어느 지역을 가야겠다. 그리고 이 지역을 계속 보다가 얘들 평당 8천이에요, 여기가.
음,
근데 6천에 나온 거예요. 알고 봤더니 뭐 상속 관련된 거예요. 빨리 팔아야 된대.
음, 그쵸, 그쵸.
그럼 판단이 빨리 설 수 있잖아요. 그 기준을 가지고 임장을 다니기 시작한 거죠.
음,
예, 임장을 다닐 때에도 바쁘니까 최대한 이제 프롭테크에서 손품을 많이 팔아요. 그때부터 이제 물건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네네.
물건을 보고 찾고 받고 하면서 10건 중에서 손품으로 한 7, 8개는 다 날려보냅니다.
음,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만 직접 임장을 가요.
음,
시간이 없을 때에는 새벽에 가는 경우도 있고 주말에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서 최대한 보고서 형식으로 쓰려고 했었어요.
음, 음.
여기는 왜 좋고 얼마가 돈이 들어가고 나중에는 얼마에 팔 수 있을 것 같고 임대 세팅을 하면 몇 프로 수익률인지.
와, 방금 임장할 때 보고서 형태를 쓰라겠는데 막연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임장 체크리스트 보고서 같은 거 아까 문서 방금 얘기하셨는데 그거를 선물로 이 영상 보시면 주시는 걸로 댓글에다가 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품으로 어느 정도 다 해놓고 이 손품과 그리고 현장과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이 비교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공부하는 과정이 한 그래도 6개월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뭐 책 보고 키워드 알아가고 그리고 뭐 다니면서 활동하고 강의 듣고 하면서 제 눈이 이제 생기기까지, 그게 이제 완전 몰입했을 때 그 정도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사실 물건을 매일 봐야 돼요.
음,
예, 매일 최소 1시간씩.
음,
물건 보는 방법도 다양하죠. 네이버 부동산도 있고, 그리고 빌딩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 중개법인에다가 물건을 의뢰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지역 부동산을 다니는 경우도 있고, 이걸 다 해야 됩니다.
네, 다 해야죠.
예, 그래서 이걸 루틴하게 해야 돼요. 루틴하게 매일같이 신문 보고, 매일같이 물건 보고, 예, 임장 다니고.
임장 다니고. 아따, 진짜 나도 건물주 대불란게.
저희는 근로소득을 하고 있잖아요. 사람은 평생 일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느 선에서는 자산이 돈을 불려주는 역할을 하고 자산에서 월급식으로 돈을 받아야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 공부가 그렇게 오랫동안 해야 되는 공부는 또 아니에요. 1년 정도 완전 몰입을 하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우리 자영업자 직장인 부린이 탈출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네.
네.